우리 딸 사이 예쁘게 행복하게 잘 살아. 사랑해.
<laughs> 뭐라 그래? 그래요. 행복하게 잘 살아.
사랑해.
신랑 신부 아들 딸 많이 낳고 잘 살아라.
신랑 신부 행복하게 잘 살아라. 행복하게 잘 살아.
이제 싸우지 말고 잘 살아.
행복하게 잘 살아, 성경아.
행복하게 잘 사세요.
성전 행복하게 잘 살아. 행복하게 잘 살아.
성경아, 형님 행복하게 잘 사세요.
축하드려요.
성경 언니, 형부 행복하게 잘 사세요.
네, 행복하세요.
성경아, 잘 살아라. 아들, 딸 많이 낳고.
사랑해. 성경아, 행복하게 잘 살아. 재밌게 살아.
잘 살아.
행복하게 잘 살아라. 안녕. 안녕.
신랑 신부 잘 사세요. 성락아 예쁘게 잘 살아.
아, 얘는 10월 말. 오빠 행복하게 잘 살아요.
늦게 만났는데 늦게 만난 만큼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아.
잘 살아. 우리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고 애들은 둘만 꼭 낳자. 사랑해.